일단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짜 너무 무겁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일단은 오늘 홍트콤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마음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왜요?
가짜사나이 영상을 올리고 여태까지 댓글로 이렇게 상처를 받았던 적이 없었는데 마음의 상처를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어떤 댓글이 제일?
예? 아니 뭐, 뭐, 어? 그냥 뭐 다 상처였어요.
제일 마음 아픈 거.
제일 마음 아픈 거요? 나가봤자 어차피 남한테 민폐만 끼칠 텐데 왜 나가냐. 근데 어떻게 보면 팩트 맞아요. 예상했어요. 예상했는데 저는 일단은 여러분들 한 가지 말씀
다가 누구 뭐예요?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거기 정말로 죽을 각오로 갈 겁니다. 죽을 각오로 갈 거고. 아, 이렇게 시끄러우네. 아, 이렇게 시끄러우니까 여러분들 광고 보고 오시죠. 이 콘텐츠는 모바일 게임 레이드의 지원을 통해 만들어졌습니다. 다양한 캐릭터와 멋있는 보스와의 전투, 화려한 그래픽을 느낄 수 있는 중세 판타지 느낌의 알피지 게임 레이드 전설. shard라는 보석을 쓰면 새로운 챔피언을 소환할 수 있는데 과연? 엥? 나랑 똑같이 생겼네. 한 번 더! 오, 이렇게 많은 캐릭터들이? 일단 게임 속으로 들어가 보죠. 먼저 던전에서는 거대 드래곤이나 다양한 보스와의 전투가 펼쳐집니다. 전투 세력전쟁 태그팀과 전투 아레나까지 다양한 컨텐츠들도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또 하나, 이 게임은 꾸준한 업데이트가 장점이죠. 매일매일 출석 보상 이백칠십 일까지 말이죠. 설명란 참조. 만일 초보자라면 오만 실버 보석 오십 개, 미스터리 shard 다섯 개, 에너지 보충물 한 개, 일일 경험치 부스트, 클랜 보스키 한 개까지, 그리고 멋있는 챔피언 헥스위버까지 다 받아가세요. 향후 삼십 일 동안 받은 편지함에 추가 보상이 제공됩니다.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
그 가면 사 박 오 일인가?
가면 한 오박 육 일 정도 될 것 같아요.
하이마. 하이마, 아빠 사 일 동안 떠나야 돼. 군대 가야 돼. 근데 아직 몰라.
아!
아빠 될지 안 될지 몰라. 되면 사 일 동안 집에 없어.
음. 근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걱정해 주시는 거 다 알고, 진짜 저는 일단 여러분들 오늘 영상 나간 이후로부터 타방송을 이제 거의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체육관에서 그냥 살, 살려고요. 한 달 정도 동안.
진짜? 진짜?
음. 떨어지든 합격하든 일단은, 왜냐면 내가 아까 시청자들한테 댓글 때문에 상처를 받았다 그랬지만 그게 오히려 진짜 맞는 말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맞는 말이기 때문에 내가 기피하려고 했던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정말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으려면 나부터 일단 바뀌고 나부터 더 열심히 해야지.
음. 근데 사람들이 체력이 막 없다 없다 그러더라고. 근데 여태까지 운동을 정말로 꾸준히 하기는 했어. 여태까지 운동을 정말 꾸준히 해서 이 정도인 거야. 근데 어?
최악이었네. <laughs> 최악의 악이었네 그러면.
어 진짜. 아 왜냐면 야 밥만 먹고 게임을 거의 한 십일 년 십이 년을 했는데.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뭐 뇌 수술하고 방광암 수술했다고 훈련은 못 받지도 않습니다. 받을 수 있어요 다. 여러분들 걱정해주시는 것도 알고 진짜 다 알아요. 근데 안 해보고 그냥 해보지도 않았는데 막 안 된다 이러지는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뭐 제가 가서 뭐 진짜 욕을 먹든 뭐 제가 감당해야 될 일이고. 음.
그건 맞지.
근데 전 그거는 준비돼 있어요. 근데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 그러는 건 난 정말 싫어.
근데 홍규는 진짜 남한테 피해주는 걸 진짜 싫어해가지고 민폐는 안 끼칠 것 같긴 한데 거기가 너무 세긴 세다 보니까 모르겠네.
음.
턱걸이 연계던데?
나 그건 안 되더라. 오 초.
댓글에 다들 엄청 걱정하시긴 하는데 근데 홍규가 뇌를 열어서 수술한 게 아니라 코를 뚫어서 수술한 거라서 대가리는 박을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뇌 수술했다고 막 여기 뚫어가지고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저 여기로 해서 코로 했어요. 코로.
대가리 박기 싹 가능.
대가리 박기 됩니다.
한번 지금 시범 보여줄까? 대가리 박아!
근데 나 여태까지 살면서 한 번도 대가리 박아본 적이 없어.
자, 박아보세요. 다리를 많이 벌려보래, 자기야.
아이!
비켜봐, 내가 해줄게. 비켜봐. 아, 빨리 박아. 아, 뭐 하는 거야?
어, 어딜, 어딜로 박았어? 아, 여기로 박는 거야? 아, 나 이마로 박아서 그런가? 어, 이거 머리 이렇게.
거기는 모자 쓰고 해서 괜찮나?
아, 머리가 없어서 그래.
자기야, 내가 머리 잡아줄게. 해봐, 한번. 내가 이렇게 잡아줄게, 해봐. 어, 그 손 올려, 손 올려.
네가 준 거야?
했어, 이미.
보고 싶어 해봐.
응, 몸이 무거워서, 몸이 무거워서. 체중 때문에 그런가 보다.
머리 박는 것도 연습해놔야겠다. 그거부터 연습해야 돼. 여러분 아무튼 진짜 그래도 한번 지켜봐 주세요. 어떻게 변하는지 변하는 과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아 근데 진짜 이러고 안 뽑히면
<laughs> 이미 응원해 주세요 이랬는데 탈락이야.
<laughs> 아 이러고 안
어, 뭐야?